전국 방방곡곡 음식점만 칠십만 개. 하지만 손님을 위한 방송만 수두룩. 칠십만 점주를 위한 방송은 그 어디에도 없다. 늘어나는 외식 인구를 잡기 위한 마지막 해법. 대박쪽 집게, 남기는 장사의 비밀. 대쪽남이 간다.
안녕하십니까. 대쪽남의 황광해입니다. 자, 날씨가 갑자기 이렇게 따뜻해지면은 외식업 운영하시는 분들 고민 굉장히 깊어집니다. 이제 메뉴들 새로 많이 추가해야 되고 또 바꿀 거는 바꿔야 됩니다. 상당히 고민이 많으신 강동구 상일동에서 숯불갈비집을 하시는 고기 장사는 이분 굉장히 잘하십니다. 좋은 고기 아주 싸게 잘 내시는데요. 이분 어떤 고민이 있는지 오늘의 첫 번째 사례자로 나영환 사장님 모시겠습니다. 오시죠. 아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예.
예. 자, 날 따뜻해지고 고민 많으실 건데 지금 구체적으로 어떤 고민하고 계십니까?
예. 예, 예, 예. 예, 이제 따뜻해지고 그러니까 좀 손님들도 이제 시원한 거를 많이 찾으실 것 같고요.
예. <laughs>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좀 점심에 좀, 좀 정말 좀 시원하고 좀 괜찮은 거 그런 거를 이제 찾다가 이렇게 좀 이게 와서 배우게 돼서 좀 많이 좀 기대를 하고 왔습니다.
예. 오늘 가실 집은 미리 좀 알고 오셨죠? 어떤 집인지.
예, 아주 뭐 역사가 깊고 제 나이하고 뭐 거의 같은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놀랬습니다. <laughs> 그런데 예, 예,
그, 뭐, 이야기는 하셨고, 이제 뭐 배울 거는 배우셔야 되는데, 가서 한번 뵙고, 과연 어떤 거 배울런지 같이 우선 들어가서 한번 만나 뵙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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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가시죠.
아, 예, 예, <laughs> 예.
대쪽남 첫 번째 대박집, 과연 어떤 곳일까요? 설마 허름한 간판에 오래된 티 팍팍 나는 여기가 대박집? 그런데 이른 시간인데도 남녀노소 나이 불문 줄지어 가게로 들어가고 또 들어갑니다. 이 정도면 내공 있는 맛집으로 인정할 수밖에 없겠는데요. 삼 대에 걸쳐 무려 오십 년 동안 막국수를 팔았다는 주인장이 오늘 그 비법을 전해줄 고마운 주인공입니다. 네, 외식업 사장님들의 여름 장사 고민을 싹 날려줄 고마운 메뉴, 바로 막국수였네요. 삼백육십오 일이 성수기, 이곳엔 비수기가 따로 없다는데 막국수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거쳐간다는 곳, 문전성시의 비결이 더 궁금해지죠?
자, 드디어 이 공간이 역사가 오십 년을 넘긴 막국수가 처음 시작된, 막국수를 처음 이름도 지었고 널리 알린 집입니다. 자, 실내 들어왔고 이제 막국수를 그동안 오랫동안 하신 사장님하고 배우셔야 될 분하고가 같이 이제 한자리에 모셨습니다. 자, 두 분들 우선 간단하게 인사하시고요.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예.
예.
자, 막국수가 원래 본업이고 쭉 그동안 오랫동안 잘 해 오셨던 분이 막국수를 사실 전문적으로 하실 건 아니고 사이드 메뉴로 하셔야 되거든요.
예.
그걸로 하실 분이 만나서 과연 어떻게 적용을 할 수 있는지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선은 뭐 어떤 음식인지 보셔야 되니까 막국수 한 그릇 드시고 그 다음에 이 막국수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는지 무엇을 가르쳐 주실 건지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맛검증부터 들어갑니다. 매끈한 면 위에 소복한 비빔장, 먹음직스러워 보이죠?
춘천 막국수인데 춘천보다는 이게 더 맛있다.
어, 면 닭고기 예, 뭐 일품이죠.
메밀면 하나로 먹는 사람의 혼을 쏙 빼놓는 마력의 막국수. 하지만 대쪽남 독설 비평가 황 교수와 전수받을 사장님 평가가 남았습니다.
자, 막국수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각자 한 그릇씩.
네.
근데 이건 뭐 저도 여러 번 먹어봤습니다만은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좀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 주시죠.
네. 네, 뭐 저기 그 딱 어떻게 먹어야 된다는 방식이 있는 건 아닌데 대부분 저기 그 닭 육수를 자박자박 할 정도로 넣으시고요.
예.
그리고 식초계자를 적당량, 그것도 개인 차가 좀 있습니다만은 적당량 넣어서 드시면 좋습니다. 네.
근데 이거 이렇게 말고 하는 거 이게 사실은 이 그릇 보시면은 잘 말려 있거든요.
예.
이게 제가 알기로는 주방에 <laughs>
주방장의 내공입니다. 주방실장의 내공이고요. 통상적으로 저희 같은 경우에 뭐 점심시간에 여름에는 뭐 한, 한 오백에서 한 천 사이까지도 뭐 이렇게 많은데 똑같아요.
예. 그걸 이제 똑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뽑아내는 것 자체가
네, 똑같습니다. 똑같은 모양이 중요한 게 아니고 양이 똑같습니다.
예.
예.
음, 또 보면 딱 요렇게 말아 올려서 상당히 이렇게 좀 모양새를 잘 잡았거든요.
예.
이것도 잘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예.
네, 그러면 육수를 좀 넣어 드릴까요?
예.
네.
면이 잠길 만큼 육수를 붓고 식초와 겨자는 취향대로 넣어줍니다. 흔하디 흔한 막국수지만 검증 단계이니만큼 제대로 그 맛을 봐야 할 텐데요. 사실 막국수는 막 갈아서 막 비벼서 막 먹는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어, 아니 그래도 검증인데 좀 음미해서 드시지 정말 막 드시네요. 본연의 임무는 잊은 지 오래. 우선 먹고 봅니다. 국물까지 싹싹 비웠네요.
자, 개인적으로 막국수는 뭐 언제 먹어도 기분 좋은데 사실은 계절은 아닙니다. 근데 외식업체들에서는 이제 막국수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계절입니다. 그래서 한 번 그릇 먹었는데 뭐 굉장히 기분 좋고요. <laughs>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근데
맛있습니다. 예, 예.
어떠셨습니까?
예, 아, 쫄깃쫄깃하고요. 또 뭐 아까 뭐 사장님은 좀 뭐 금방 퍼진다고 하시는데, 아니 다 먹을 때까지 뭐 그냥 퍼지는 감도
예.
아, 그 정도까지는 아니죠.
없고.
근데 이제 시간이 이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가면은 금방 또 퍼져버려요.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밀가루보다는 굉장히 보관 기간이 짧- 짧습니다.
예,
근데 원래 막국수는 사실은 그 쫄깃거리는 건 아닌데 이 집은 장점이 상당히 메밀 함량이 좀 되는데도 메밀 함량이 높은 것 치고는 많이 쫄깃거리지는 않으면서 또 먹기에는 크게 부담이 없는 그런 쫄깃거림인데, 저는 딴 것보다도 양념이 상당히 재밌어요.
예,
매울 줄 알았는데 안 매웠거든요.
예, 저,
그리고 아주 자연스러운 단맛이 좀 돌고, 그 다음에 딴 것보다는 면하고 잘 섞여서 전체적으로 균형이 잘 맞은 음식인데, 고기로 치면은 자연으로, 자연스럽게 잘 만든 갈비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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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맛도 그냥 자연스러운 단맛인데, 예. 그,
저도 뭐 자연스러운 걸 좋아하니까요. 이, 이, 이 동치미도 이것도 뭐 그 아주 뭐 좀 진한 그런 그 시고 뭐 그런 게 아니고 어 그냥 슴슴 그 삼삼 저는 저는 좀 삼삼하다 그러는데 요즘은 슴슴하다 말을 많이 쓰는 것 같은데 예, 그런 맛이네요.
예. <laughs> 지금부터 차례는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내는지를 좀 보여주셔야 되고 <laughs> 배워야 되는데 그 이야기를 좀 이제 정중하게 부탁드리고 배우셔야 됩니다.
아, 제가 정말 아, 그 아이 그, 그 하루아침에 그 이게 이루어진 거 아니신데 또 또 아, 그걸 또 뭐 저한테 또, 또 가르쳐 주신다는 것도 너무 고맙고요.
물론 뭐, 네.
감사하고요. 또 제가 또 이걸 또 짧은 시간에 배울 수도 없는 거고 <laughs> 그렇지만 또 좀 최선 다해서 배워보고 좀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드디어 주방에 들어왔습니다. 이 주방에서 말하자면은 이 장소에서 수십 년 동안 대박 막국수를 만들었습니다. 이 주방에 들어오셨는데 이제 하나씩 배우셔야 되고, 물론 가서 연습 많이 하셔야 되는데 뭘 배울는지부터 가장 먼저 뭘 시작하셔야 되죠?
네, 일단 뭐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반죽부터 시작을 해야죠.
예, 면반죽요.
네, 면 반죽하고 그다음에 면을 또 눌러야 되고, 네,
예.
아, 면을 뽑아내는 거.
네, 면을 뽑고 그리고 또 뭐 살이 치고 양념하고 하는 그런 과정으로 일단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럼 양념하는 과정도 보여주셔야 되고, 제가 알기로는 이 집의 양념 비법 배우는 거 굉장히 누구나 탐내는 아이템입니다.
네,
자, 양념까지 오늘 보여주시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이게 메밀가루하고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미리 섞어놨어요.
예.
메밀과 전분과 밀가루가 섞여 있는데 지금 현재 이 계절에 따라서 메밀 양은 조금씩 달라집니다.
아,
그래서 겨울에는 조금 메밀 양이 좀 더 들어가고요.
예.
여름에는 메밀 양이 좀 덜 들어가는데 이유는 이제 국수가 처져요.
예. 예.
온도에 따라서 습도에 따라서 굉장히 그 민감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그리고 말씀드렸지만 저희 집만의 어떤 그 메밀의 맛을 가장 메밀의 맛을 가지고 있으면서 질감까지 좀 좋게 하기 위한 거에 저희 집안의 어떤 노하우거든요.
예. 예.
근데 그 노하우라는 것은 결국은 메밀과 밀가루와 그리고 전분의 함량이 결국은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전분의 함량과 밀가루의 함량, 메밀의 함량이 어느 정도 들어가냐에 따라서 약간의 그 질감의 차이는 좀 있고, 그건 계절마다 좀 차이가 있고, 현재 요거, 요 지금 현재 이 정도의 가루는 메밀 함량이 한 오십 퍼센트 선, 오십 퍼센트 선이라고 보시면 맞습니다.
예. 예. 예.
봄날 여자 마음보다 더 까다로운 메밀가루. 여름철엔 반죽의 약 절반 정도 메밀가루를 넣어야 면이 입에서 춤을 춘다는데 한석봉 어머니도 울고 갈 실력으로 치댄 면을 기계에 넣고 뽑습니다. 다시 여러 번 넣고 빼고를 반복하면 반죽은 완성. 어떠세요? 그 찰기가 느껴지시나요? 방송을 보는 외식업 사장님들, 면을 반죽할 여건이 안 되신다고요? 그럼 시중에 나온 건면을 한 번씩 먹어보시랍니다. 그 정도는 어렵지 않으시죠?
무엇보다도 물의 온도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물이 끓지 않은 상태에서 국수를 누르게 되면은 국수는 그냥 떡이 되어버려요. 이 국수, 이 물의 온도도, 물이 끓는 온도가 백 도라고 해도 이 온도는 백 도가 아닙니다.
사골 육수처럼 뽀얗게 끓는 물, 메밀가루의 농도 때문에 일반 물보다 끓는 점이 훨씬 높습니다. 귀하디 귀한 메밀 반죽, 이렇게 높은 온도에서 샤워를 해야 한다네요.
분창의 크기에 따라서 면의 굵기가 틀려지는 거거든요. 지금 요 정도는 영 점 팔 밀리미터 정도인데 국수가 삶아지는 것은 눈으로 보이시죠?
예.
네. 이게 국수가 떠올라야 돼요.
아, 예.
면이 떠올라왔을 때가 다 된 겁니다.
예. 저는 이거 얼마나 양을 어떻게 어느 정도 해서 딱 끓여야 되나 그게 생각보니까.
보통, 네, 보통 저기 그 분창 하나가 나오는 영-, 양이 국수 한 여섯 그릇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억하세요. 여섯 그릇. 이제 어떻게 헹구나요?
면을
아,
두 번 씻습니다.
아,
찬물에 한 번 씻고 그 다음 여기는 얼음물이에요.
얼음.
이 자체가 냉장고입니다.
아,
네, 그래서 찬물로 한번 씻고 그 다음 다시 얼음물로 들어가는 겁니다.
어머, 너 샤워하니까 더 뽀얘졌다 얘. 매끈하게 삶아진 메밀면을 한 움큼 말아내면 면 삶기도 완성인데요. 기억하세요. 펄펄 끓는 물에 삶은 메밀면은 찬물에서 한 번, 얼음물에서 또 한 번 헹궈야 합니다. 이번엔 삼십 년 내공의 주방장이 칼을 들었습니다.
일단 뭐 저희가 뭐 특별하게 양념장에 뭐 저희가 뭐 이렇게 특별하게 들어간 게 있는 건 아니고요.
예, 예,
가장 신선한 재료를, 네, 가장 신선한 재료로 또 뭐 보시다시피 뭐 파, 양파, 뭐 그다음에 이제 생강, 지금 마늘. 생강, 마늘 정도 들어가고 간장을 또 어떤 간장을 쓰냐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예, 예,
그래서 한번 잘 보세요.
예,
그리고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저희가 막국수는 양념장에 이제 간장으로 양념을 내고 그다음에 이제 그 고추 양념 두 가지가 들어가는데 과거에는 사실은 고추 양념은 안 넣었었어요.
예, 예,
처음에는 간장 양념을 간만 냈었습니다.
예.
근데
저는 이제 뭐 다대기 하면 보통 뭐 그 쉽게 뭐 설렁탕이나 뭐 그런 거면 뭐, 뭐 기름을 넣고 뭐 그런 줄 알았더니 이제 야채로 들어간다는 게 좀 저는 좀 생각을 못 했습니다. 그런 거는.
예, 보통 저기 그 기본 양념에 야채를 하죠. 이제 파나 우리 마늘, 파, 양파는 기본 양념은 뭐 우리 집뿐만이 아니고 대부분 양념 다 쓰시는 것들인데 얼마나 그, 그러니까 우리 집만의 무슨 노하우가 있는 건 아니에요, 사실은.
예, 예,
네.
예.
하지만 재료를 얼마나 신선하고, 네, 좋은 것들.
<laughs> 아, 그것도 겸손하시니까 또 그러시고.
두 주인장이 얘기를 하거나 말거나 주방장의 리드미컬한 칼질은 계속되는데요.
아닙니다.
다진 채소 준비도 끝났습니다. 지난 가을에 수확한 유기농 고춧가루 뿌려주시고 양념장의 하이라이트 간장이 들어갑니다. 고소한 그 향에 흘린 듯 손가락 쓱 집어넣고 한 입에 쏙.
간장가루 좋아한다 그러면
감칠맛 나는 유기농 채소와 제대로 묵은 재래간장의 만남.
아, 저, 괜찮아요.
괜찮나요?
뭐, 저 간도 맞고, 예,
이게 가장 기본적인 막국수의 양념 맛입니다.
잘 다져진 채소가 간장과 잘 어우러졌습니다. 원조의 포스가 철철. 이게 진짜 막국수 양념장입니다.
자, 이제 주방을 들어가서 볼 거 보시고 배울 거 배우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나오셨는데, 대체적으로 막국수는 반죽하고 그 다음에 국수 내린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뽑아서 삶고, 그 다음에 물론 중간에 냉수 처리하는 거 보셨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양념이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잘 모르지만은 가장 핵심적으로 신경을 많이 쓰는 부분이 육수 뽑는 건데,
예, 예.
네, 그렇죠.
딴 건 다 보셨는데 육수는 못 보신 것 같아요.
예, <laughs> 예.
자, 육수는 좀 이야기를 우선 좀 해주시죠.
네, 과거에는 저희 그 막국수가 초창기에는 꿩으로 육수를 냈습니다.
네.
예, 꿩 육수 낼 때 이제 꿩을 갖다 완자 형식으로 해서 거기에 이제 그 돼지 잡뼈하고 사골 조금 넣어가지고 육수를 냈었는데, 그때 뭐 꿩을 넣었던 게 꿩하고 뭐 메밀과의 어떤 그 궁합 뭐 이런 것도 있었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그 당시에 꿩은 주인이 없었습니다.
음, 음, 예.
네, 그래서 꿩으로 육수를 내다가 이제 꿩이 아무나 잡으면 안 되고 결국은 자연스럽게 닭으로 옮겨갔습니다.
꿩, 꿩 대신 닭이네요.
네. 네, 꿩 대신 닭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네.
네, 그래서 닭으로 육수를 냈는데, 물론 이제 그 닭을 가지고 한 마리, 두 마리 가지고 육수를 내는 것은 아니고요.
<laughs> 음,
저희가 가마솥에 보통은 한 육십 마리 정도, 보통 한 번 삶을 때 육십 마리 정도를 같이 넣고 삶습니다. 물론 아까 저기 주방에서 보셨겠지만 그냥 닭, 닭만 삶는 건 아니고요.
어,
이제 닭의 어떤 냄새를 갖다가 약간은 좀 상쇄하기 위해서 아까 저기 그 뭐 양념 만들 때 들어갔던 그런 재료들이 거의 대동소이하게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뭐 파, 양파, 그리고 생강, 마늘, 그거 다 간 게 아니라 통으로 들어갑니다. 네, 통으로 해서 그런 것들로 먼저 한번 삶아서, 그러니까 그런 것을 먼저 그 물을, 국물을 내고, 그 다음에 이제 닭을 삶는 이런 이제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닭을 갖다가 보통 한 육십 마리 정도 삶게 되면은 닭 고기 육질도 훨씬 더 어, 좋고, 일단 국물이, 네, 국물이 괜찮습니다. 뭐 아까 국수 드실 때 국물 넣어 보셨죠?
음, 채소하고 양념류로 국물을 내고, 그 다음에 그 국물에다가 다시 닭을 이 집은 육십 마리쯤을 넣고 끓이면, 거기서 육수를 내면은 육수도 아까 전에 우리가 맛본 것처럼 굉장히 맛있고, 또 한편으로는 건더기는
네, 네, 그렇습니다.
거두기도.
네, 저희 이제 고명으로 먹고 있는데요.
고명으로 쓰고, 그러니까
<laughs> 네.
예.
꿩 대신 닭인데 꿩 먹고 알 먹고로 하신다.
네.
이거야,
예.
도랑치고 가재도 잡고.
예, 잘 들으셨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합니다.
네.
예. 자, 그래서 어떻습니까? 오늘 좀 많이 배우셨습니까? 뭐.
예, 고기를 다루다 보니까 어디 뭐 식당에서 지금 뭐 양념에 넣으려고 뭐 고기 뭐 지방기를 갈아달라고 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그런 건 줄 알았더니 여기는 다 아니야, 전부 어, 그 야채, 야채구만요.
네.
그걸 처음 알았어요.
네, 채소, 네, 뭐, 네.
채소로 주로 양념을 내면은 사실은 그 화학조미료 엠에스지를 쓰느냐 마느냐는 거는 식당에서 결정을 하고 그 양도 결정을 할 일이긴 하지만, 분명한 거는 이렇게 좋은 채소로 제대로 양념을 내고 또 육수 국물을 내고 하면은 음식 맛이 제대로 난다.
예.
비교적 좀 가격은 상당히 비쌀 겁니다.
그렇습니다. 네.
<laughs> 사용하기 좀 힘드실 건데 어쨌든 국물이나 양념은 자연스럽고 굉장히 맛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좀 많이 배우셨습니까?
예, 예, 많이 배웠습니다. 아, 그리고 또 시간은 뭐 바쁘신데 또 시간 이렇게 할애를 하셔가지고 계속 또 손님도 오시고 그러는데 뭐, 어, 많이 시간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정말 예, 많이
아예 무슨 말씀이요? 저도 감사합니다.
자,
배웠습니다.
네.
<laughs>
그런데 실제적으로 외식업체 운영하시는 분들이 뭐 그렇게 쉽게 가르쳐 주는 거에 뭐 좀 어렵죠. 그런데다가 나름 육십 년 비법인데 어떻게 좀 이렇게 공개적으로 방송에까지 나오면은 괜찮으시겠습니까?
어, 비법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없으니까 또 비법이 되는 것 같아요.
예. <laughs> 예.
안다고 해서 다 할 수 있다면은 글쎄요. 물론 뭐 이대로 잘 하시겠지만은 굉장히 네.
오늘 배운 걸로 하실 수 있을까요?
아, 더 이제 또 여쭤보고 또 한번 해보고 그러고 나서 이제 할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은 못하고 어렵고 제가 뭐,
네. 결국은 뭐 정직하게 손님들과 소통을 하게 되면은 거기에 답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뭐 제가 다 보여드렸지만은 보여드렸다고 갖다가 다 똑같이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거기에 또 얼마나 많은 정성이 들어가는지, 그리고 얼마나 또 소통을 하시는지, 그 몫은 결국은 사장님 몫인 것이고요. 네.
예,
그렇게 해서 잘 되시면 저도 고마울 것 같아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 흔히 이제 창업을 하시는 분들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 하다 하다 안 되면 식당이나 하지라고 이제 이야기들 하시는데, 제가 늘, 늘 드리는 말씀은 식당이나 하면은 반드시 망합니다.
아하하.
중요한 거는 그야말로 이제는 목숨 걸고 한다고 그러는데 이게 경쟁률이 뭐 적어도 한 십 대 일 이상은 되는, 열 집이 문을 열면은 살아남는 집은 한 집밖에 안 되는 척박한데 이렇게 또 좋은 선생님 만나셨고 또 상당히 고기는 잘 하시는데 또 사이드 메뉴로 뭐로 막국수 배우고 싶어 해서 뭐 어쨌든 비법이 있는지 없는지는 제가 모르겠습니다만은 할 수 있을 정도로 또 그 기초 정도는 오늘 배우셨죠.
예, 예.
예. 좀 이렇게 두 분 다 잘 되시고 막국수 오랫동안 잘 하셨고 또 이제 뭐 고기로 해서 잘 하시는데 오늘 이렇게 막국수를 접점으로 해서 만나서 배우셨으니까 좀 잘 됐으면 좋겠고 상당히 힘드실 건데 <laughs> 경영이 아직은 이제 시작하셨으니까.
예. <laughs> 그, 그래도 이제 또 의지력을 가지고 또 한번 해보겠다는 마음으로 하니까 또 다, 다 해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laughs>
고기는 원래 오래 유통을 하셨고
네.
사장님 고맙습니다.
아유, 무슨 말씀을요. 네, 감사합니다.
악수라도 두 분이서 한번 하셔야 되겠는데요.
아, 예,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하절기 메뉴 막국수 만드는 법. 제대로 못 보신 분들을 위해 속성으로 다시 한번 그 비법 나갑니다. 대쪽남 비법 하나, 반죽. 메밀은 습도와 온도에 까다롭습니다. 여름엔 메밀을 조금만, 겨울엔 메밀을 듬뿍 넣어주세요. 부득이 건면을 사용해야 한다면 메밀의 함량을 확인하고 꼭 먹어보셔야 합니다. 대쪽남 비법 둘, 면 삶기. 면 삶을 물에 메밀가루를 조금 넣어주고 그 농도를 높입니다. 끓는 물에 면을 넣고 면이 푸르르 올라오면 재빨리 건져주세요. 건지자마자 냉수에 한 번, 얼음물에 또 한 번 헹궈야 면이 쫄깃해진답니다. 대쪽남 비법 셋, 양념장. 화학조미료는 출입 금지. 갖은 채소를 아낌없이 넣으시고요. 고춧가루와 제대로 된 간장만 넣으면 양념장도 완성됩니다. 대쪽남 비법 넷, 육수. 채소를 통째로 넣어서 일 차 육수를 내주시고요. 이 육수에 닭 육십 마리를 넣습니다. 그리고 네 시간 동안은 육수를 삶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주세요.
대쪽남 비법 마지막입니다. 영계도 토종닭도 필요 없습니다. 노계, 이 노계를 넣어주세요. 그런 노계가 노곤노곤 맛 좋은 영계로 변신한답니다. 대쪽남의 숨가쁜 첫 여정 어떠셨나요? 가르치는 사람이나 배우는 사람이나 손님을 생각하는 한결같은 마음은 통했을 겁니다. 저희 대쪽남은 손님을 생각하는 그 한결같은 여러분의 마음이 두둑한 매출로 이어지는 그날까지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That I can break. Oh, I bang on this piano till the feelings come. I'm standing on the edge, but my feet can't jump. Stumbling the words on the back of my tongue, and I won't stop until the feelings have gone. It's barely four in the morning.